안녕하세요. 내가 산 주식이 미사일처럼 떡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미국 주식 사는 일기 미사일티비입니다. 오늘은 제 목소리가 좀 들떠있죠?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나스닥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길래 무슨 호재거리가 있나 생각하고 그냥 일을 평소처럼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오후 두 시쯤에 장이 어떻게 끝났나 하고 보려고 했더니 이런 미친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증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놓고 보자면 오늘 삼 대 지수가 미친 듯한 상승을 해줬어요. 오늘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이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나스닥은 무려 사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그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높은 사 점 칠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 덕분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도 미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불주도 마찬가지죠. 티큐큐큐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에스오엑스엘은 십사 퍼센트나 올랐네요. 역시 상승하는 날은 야무지게 어마어마하게 기분 좋게 올라주는 게 세 배 레버리지입니다. 불주도 미국의 기술주들이 모여있는 이티에프 상품이기 때문에 나스닥이 상승하는 날은 어지간하면 따라 올라옵니다. 하지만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의 비중이 열다섯 종목 모두 육 점 육칠 퍼센트로 모두 같기 때문에 다른 두 종목들에 비해서 변동성이 훨씬 더 큽니다. 왜 이 두 종목들에 비해서 변동성이 더 큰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나스닥 백 지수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만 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가지고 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상위 세 종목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티큐큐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에스오엑스엘의 변동성이 불주에 비해서 낮습니다. 그런 이유로 변동성이 더 큰 불주는 오늘 십육 퍼센트가량 올라줬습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하락을 너무 많이 맞은 탓에 십육 퍼센트가 올라도 우리 불주는 주당 영 점 칠삼 달러밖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것도 많이 오른 거니까 괜찮습니다. 어차피 주식 투자는 길게 하는 거니까 오늘 오른 것은 오른 거구나 하며 잠깐 기분 좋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아직 본전까지는 한참 남았고 우리는 본전을 위해서 주식 투자한 게 아니니까요. 오늘의 주제를 이야기하기에 앞서 제 계좌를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최근에 티큐큐큐를 네 주, 남은 돈으로 에스오엑스엘을 한 주 더 사모아서 수량이 아주 조금 늘었는데요. 정말 쥐꼬리만큼 샀지만 그때 샀던 주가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올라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제발 저놈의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네요. 보기만 해도 속이 터지지만 그래도 오늘 왜 이렇게 주가가 올랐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또다시 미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얼마나 인상을 했죠? 네, 맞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참 신기하죠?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나 올렸는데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걸까요? 예전을 생각해 볼까요?
올해 초만 해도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린다고 했을 때도 주가는 박살나고 증시는 휘청거렸어요. 금리를 올린다고 할 때마다 기업들의 손실이 클 거고 그 손실로 인해서 수익이 줄 거고 그럼 기업 경영은 더 악화되겠네? 이런 식의 분위기가 퍼지게 되고 주가는 하락합니다. 몇 달 전 영 점 이오 퍼센트에도 벌벌 떨었던 증시가 그 세 배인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린다고 하는데 쌍수를 들고 환영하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삼 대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이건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 주식시장에는 마법의 단어가 있죠. 주식을 조금이라도 공부했던 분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단어예요. 바로 선반영 그리고 불확실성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은요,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불확실성은 기관이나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라고 생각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땠나요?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한 탓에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겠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울트라 스텝인 일 퍼센트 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높아졌다면서 시장을 흔들어댑니다. 그런 기사가 뜨고 나면 어떤가요? 각종 매체들에서 울트라 스텝을 단행할 경우 경제에 미치는 영향부터 시작해서 결국 주가에 미치는 영향까지 고려하면서 북치고 장구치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들은 우리 투자자들은요, 어떻게 하나요? 이야기들을 듣고 불안에 떨어요. 와, 씨, 이거 어떡하지? 진짜 일 퍼센트 올리면 주가 다 떨어지고 난리 나는 거 아니야? 빨리 돈 빼야 하나? 소곤소곤, 속닥속닥, 쑥덕쑥덕 하면서 결국엔 일 퍼센트 오를 거야 라고 결정을 내리고 있어요. 금리 인상의 가능성에 대한 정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 자료는 오늘 금리 인상에 대한 과거의 예상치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우선 한 달 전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자료를 볼게요. 이때는 일 퍼센트 울트라 스텝에 대한 예상조차 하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의 의견도 어느 정도 있었지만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에 대한 의견이 강하게 지배하던 시기예요. 하지만 오늘로부터 약 열흘 전인 칠월 십팔일에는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 가능성은 아예 사라지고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점치는 의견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커졌어요. 이때부터 시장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날 주가가 한 차례 빠지죠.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일 퍼센트 인상에 대한 걱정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주가가 상승하지만 여전히 일 퍼센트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남아있는 칠월 이십이일경부터 또다시 주가가 빠집니다. 그렇게 주가는 우리가 잘 아는 선반영이라는 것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결국에 그 불확실성이 해소됩니다. 어떻게 해소됐나요? 아주 기분 좋게 해소되면서 나스닥은 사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무려 거의 오 퍼센트가량 오르게 됩니다. 실제로 악재로 해석되는 불확실성의 해소도 주가를 상승시키곤 했습니다. 올해 삼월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했을 때를 보시죠. 물론 여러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주가가 하락하고는 있었지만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도 제로금리 시대에 마침표를 찍는다고 해서 엄청난 악재거리로 인식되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선반영은 끝난 상태였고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를 인상하니 오히려 주가는 상승했죠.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그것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오늘도 여전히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은 악재나 마찬가지이며 방금 언급한 금리 인상보다 세 배나 큰 금리 인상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한 것입니다. 주가에 이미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이 선반영되어 있었고 일 퍼센트가 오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까지 해소시켜줬기 때문이죠. 그리고 나서 파월 형님이 한 말씀 하셨습니다. 다음엔 금리 인상 늦출 수도? 이런 말을 해줘요. 이러면 투자자들이 신나서 투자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어느 정도의 상승 랠리가 있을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것에 한해서요. 오늘은 주식의 불확실성과 선반영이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큰 이슈였던 금리 인상을 가지고 이야기해봤는데요. 사실 이런 금리 인상 덕분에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주가에 신경 쓰지 말고 내 방식대로 투자하자는 마인드와는 조금 반대되는 것이긴 합니다. 하지만 영상을 만들면서 어떻게 금리 인상이 주가에 작용을 하는지 찾아보며 경제적 지식을 쌓을 수 있는 데에 도움이 되어서 좋았습니다. 불확실성의 해소로 인한 주가의 상승은 아주 기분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장기 투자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약 십 년 혹은 그 이상에 걸쳐서 장기적으로 투자하면서 최소 투자금의 열 배, 욕심 부려서 백 배의 수익까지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그저 그 십 년 중 주식이 오른 작은 해프닝에 불과하다고 생각해요. 주가가 오르면 기분이 좋고 내리면 내가 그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